안녕하세요. 로드라이트의 디제이 로드입니다. 이번에는요, Logic Pro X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audio FX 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단순히 보기만 해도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작곡을 처음 시작할 때 약 한 사 년 전쯤에 제가 음향 사전이나 음악 사전을 찾거나 아니면 제 로직 스승이죠. 그 매드사운드의 김원주 대표에게 배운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놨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건데요. 이제 좀 너무 오래돼서 종이가 조금 눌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로직을 열었고요. 로직을 여시면 어, 오늘 저희가 알아볼 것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audio FX. 이쪽에 보시면 상당히 많은 창들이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어, 앰프 and pedal. 어, 말 그대로 기타 및 베이스 앰프 및 이펙터 페달의 모음입니다. 기타나 베이스 쪽에 주로 걸어주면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delay, 뭐 뜻 자체는 지연, 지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음을 반복적으로 반사시켜주는 공간계 이펙터입니다. 어, 에코라고도 할 수 있고요. 소리를 지연시켜서 한 번 또는 뭐 여러 번까지 재생을 시켜주는 게 바로 delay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stortion. 뜻은 찌그러짐이나 왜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음을 왜곡시켜서, 그러니까 찌그러뜨리거나 일그러뜨려서 조금 더 날카로운 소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뜻으로 보자면은 신호를 증폭 또는 전송하는 과정에서 없는 성분을 발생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변질이 될 수도 있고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distortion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번으로는 다이나믹. 다이나믹의 뜻은 원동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힘 또는 활력, 그리고 에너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음을 압축시키거나 제한시켜서 그에 따른 역동성 에너지를 창출하는 이펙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큐. 이큐는 저음, 중음, 고음역대를 깎거나 또는 부스트시켜서 소리를 만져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리의 주파수 영역을 담당해주는 게 바로 이큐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필터. 음, 필터의 의미는 걸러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맞고요. 이큐와 조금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요. 공진기에 레조네이터가 더해져서 조금 더 과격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이 imaging인데요. 어, 말 그대로 이거는 공간감을 나타내 주는 거고요. 음을 좌우 또는 몇 가지 공간으로 재배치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연주자의 움직임이나 아니면 연주자의 위치를 표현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번에는 metering, 어, 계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비피엠, 그리고 음의 크기 또는 음을 튜닝할 때 쓰는 것들의 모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modulation. Modulation의 뜻은 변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코러스, flanger, 그리고 phaser와 같은 음의 위상을 변조시켜서 소리를 창출해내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나 조를 벗어나서 다른 키나 조로 바뀌는 현상이라고 보셔도 돼요. Multi effector, 이거는 말 그대로 에프엑스고요. 그리고 피치, 음의 높이를 조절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리버브, 이거는 어, 공간감을 만들기는 하는데요. Imaging이랑은 좀 다르고요. 이것은 위치를 잡는다기보다는 음 자체의 잔향을 만들어서 공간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specialize인데요. 음, 뜻은, 단어적인 뜻은 전문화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약간 전문성적인 뜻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 뜻과는 좀 다르게 소리에 조금 더 생기를 더하거나 아니면 베이스를 조금 더 더할 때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틸리티, 음의 크기만 올리거나 음의 발진기를 테스트할 때 사용되는 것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안에 세부적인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다 설명드리기가 조금 힘들고요. 일단은 제가 큰 단락 같은 경우는 설명을 해드렸는데 안에 세부적인 내용은 아무래도 직접 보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게 조금 더 습득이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오디오 에프엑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로직이 아닌 다른 디에이더블유를 사용한다고 해도, 그리고 다른 이펙터를 사용한다고 해도 음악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장르가 다르고 디에이더블유가 다른 거지 음악적인 용어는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